자, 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질문 들어온 거는 2015년 4월 18일. 이것도 이거 어디 거야? 국가직 9급입니다. 요거 써드린 이유는 사이버 국가고시 들어가면 문제는 다 있습니다. 자, 429페이지 15번. 원동차의 원통마찰차, 원동차 지름 D1 300mm 줬죠. 그 다음 회전수 600rpm, N는 600rpm. 단위 길이당 허용 수직 힘, 면압 줬네. 아, 면압이라고 그러면 안 되지. 마찰차니까 선으로 닫죠. 선압. 근데 면압으로 줘도 알아서 풀으라고 그랬지. 2.5 kg per 미리. 단위 길이당 미는 힘. 최대 전달 동력 9ps입니다. 구마력을 전달하기 위해 필요한 폭을 구하세요. 폭 B는 얼마가 되겠냐는 문제죠. 그 표면제로 마찰계수 뉴는 얼마? 0.15로 하고 파이는 3으로 하세요 하는 소리입니다. 그럼 폭을 구하는 거니까 우리는 PS 준 겁니다. PS는 75분의 F 곱하기 V였지. 요거 킬로그램으로 푸는 거죠. 그럼 이 식은 75분의 F는 뉴 W 곱하기 V였지. 그럼 이 식은 75분의 뉴에다가 이 W, 요게 미는 힘이지. 그럼 파이 D B Q 요렇게 되는 거지. 그러니까 파이 D B, 파이 D 요 원 돌아간 겁니다. 그러가고 이쪽에서 요렇게 들어간 거지. 그럼 파이 D 하면 요거 한 바퀴 돌아간 거고, 요 폭입니다. 그럼 요거 아니지. 여기서 지금 선으로 미니까 요렇게 생기고 마찰차 요렇게 있고 요렇게 민 겁니다. 그럼 여기서 미는 힘 돌아가니까 내가 착각해서 파이 D B로 풀었는데 여기서는 누르는 힘이니까 Q 곱하기 뭐로 돼? W는 선압 Q 곱하기 폭이 들어가면 되겠지. 그쵸? 이게 폭이니까 Q 곱하기 B, 거기다가 V 들어간 겁니다. 그럼 V 속도는 60 곱하기 1000분의 파이에 얼마? D1 들어가고 N1 들어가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푼게 GS는 뉴에다 QB 하고 60 곱하기 1000분의 파이 D N이니까 그 나머지는 옆에 있는 해설대로 그냥 푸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해설이 아마 됐을 겁니다. 자, 열심히 하셔서 합격하시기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